좀 봐.
버섯.
자, 여기를 보세요.
자,
하나,
하나,
하나, 둘,
둘, 셋.
둘, 셋.
셋.
야, 갓, 갓.
네, 됐다, 이제.
어, 이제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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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아, 맞아.
아.
가만히 있어봐라.
갓도 쓰고.
아.
우리
어머나. 근데 이게 아기가
아,
음.
뒤에를 하니까 그러네.
때문에
이게 안,
얹혀야겠다.
아니, 얹혀도.
안 돼요?
이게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안 돼.
들고 있어야겠네 뒤에서.
음, 그래.
그냥 살짝, 살짝 걸치기만 해도 돼.
가만 있어봐. 일단 이거를. 어, 어, 어,
어, 어, 이제, 이제 큰일 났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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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가.
이제 큰일 났다. 그만, 이제.
큰일 났네.
시간이 시간이 시간이
아우, 멋져요, 멋져요.
자, 하나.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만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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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그만해. 아유
아우,
걸치기만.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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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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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야야야야야야.
랄랄랄랄랄랄랄랄.
아우.
야, 빨리 갔어. 하나, 하나 찍어봐.
자.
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삐딱하게 앉으셨네.
응. 아유 이제 10초만 나.
됐다, 됐다,
이제
이제 10.
됐다.
나와봐봐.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들어가, 엄마.
아이고, 우리 부장님.
네, 우리 애기.
아유, 뭐든지 손이에요, 입이에요, 이제는.
아우, 세상에.
냅둬 그냥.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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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옷걸음, 옷걸음 입에 물고.
음, 알았어.
응.
음.
너무 귀엽잖아.
음. 아, 까꿍, 까꿍, 까꿍. 까꿍, 까꿍.
아이고, 졸려.
그것도 좋다. 야. 하품 오는 것도 좋다.
이쁘죠?
음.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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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어머, 너무 신통하네. 너무 신통해.
야, 오늘 웬일이니?
어떻게 이렇게. 어?
우리 애기. 응?
얘, 얘는 뭐 배부르고 잠자 그러면 뭐 아주
오.
음.
응?
망구땡이네, 이제.
어, 이제 힘들어.
아, 그만해, 이제?
이제 힘들어, 힘들어.
그만해, 이제.
이제 힘들어.
그만해.
오늘.